오늘 소개해드릴 프로젝트는 Amazy라는 M2E 프로젝트입니다. Amazy 프로젝트는 나온 지는 꽤 됐어요. 6월 달부터 코인도 팔고 NFT도 팔고 해서 진행하고 있었고, 현재 BSC에서 차트를 보면은 약 3달 전에 런칭을 해서 현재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고, 가장 최근까지만 해도 0.5달러의 코인 가격을 유지를 했었습니다. 근데 현재 가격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요. Amazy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현재 어플도 다 나와 있고 운동도 다 가능하고 수익까지 다 나오고 있는 그런 수준입니다. 다른 M2E들처럼 백서나 코인 소각이나 그런 거 다 돼 있고요. 여기서 봐야 될 거는 파트너 이쪽 라인인데 인플루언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보면은 셀럽이랑 아티스트, 인스타그램, 유튜브, 그리고 crypto에서도 인플루언서가 또 있고요. 틱톡도 인플루언서가 있고, 이런 인플루언서들과 이런 Amazy 재단의 커뮤니티를 형성해 나가고 있고요. 저게 어떻게 가능할까 해서 봤는데 팀에 보시면은 이 세르게이 코센코 이 사람이 550만 명의 인플루언서고요. 인플루언서에 대한 마켓 메이킹 전략을 세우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런 인플루언서 라인이 생겨났다고 보고, 저렇게 되면은 사실 Amazy가 좀 많이 알려질 것 같아요. 실제로 인스타에 들어와서 보면은 이런 게 있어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해놨고 비주얼적으로 잘 보여지게끔 프로젝트를 구성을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두 번째 있으신 분은 이분이 게임 그걸 만들었는데 굉장히 높은 다운로드 수를 받는 그런 게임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저렇게 돼 있고, 어드바이저도 이런 라인업으로 충분히 다 돼 있고요. 그리고 약간 특이한 게 마켓플레이스가 외부에 나와 있어요. 보통 STEPN 같은 경우는 in-app에서 마켓플레이스가 진행되는데 Amazy 같은 경우는 마켓플레이스가 웹에서 진행이 됩니다. 근데 요게 살짝 좀 좋은 게 Amazy 같은 경우는 렌탈이 돼요. 렌탈이 돼가지고 실제로 어플에 들어가서 운동을 하는 유저와 NFT를 보유하고 있는 유저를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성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 STEPN이나 다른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지갑을 꼭 in-app에 불러오기를 해야만 지갑에 스니커즈를 쓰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었는데 되게 렌딩하기 안 좋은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른 사람이 내 계정으로 로그인해서 지갑을 매핑을 하면은 그 지갑에다 NFT가 넘어가는 그런 구조가 돼 있었는데 Amazy 같은 경우는 그런 거를 분리를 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mazy는 마켓플레이스가 분리되어 있고요. 현재 신발 가격은 0.25 BNB고요. 신발 가격을 0.25 곱하기 270 곱하기 1400으로 했을 때 약 95,000원 정도, 신발 한 개에 95,000원 정도 되는 금액을 갖습니다. 신발들이 좀 저렴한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 이게 최초에는 100달러 정도에 이걸 팔았다고 해요. 근데 그때는 이미 상승장이었고 BNB 가격도 엄청 비쌌던 때라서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지금은 이제 NFT를 판매를 하고 프로젝트가 런칭된 지 3달 정도 됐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이면은 코인도 채굴됐기 때문에 감가상각을 통해서 이 정도 가치면은 적절한 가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uncommon도 있고 현재는 스테픈 약간 초기 모델 버전처럼 돼 있어요. Uncommon도 있고 rare도 나와 있고요. uncommon은 1 BNB고 rare는 7.7 BNB네요. 그리고 epic이랑 legendary는 아직 안 나왔는데 마찬가지로 스테픈도 어느 정도 부흥기가 있는 다음에 epic 등급까지 나왔었던 것 같고 그 전에는 rare로 굉장히 오래 진행을 했습니다. 스테픈 같은 경우도 한 3달 정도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었고, 그리고 스니커즈 타입의 ranger, hiker, sprinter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볼 거는 보통 저희가 hiker, 이제 좀 빠른 걸음으로 하시는 분은 hiker로 할 거고, coach 같은 경우는 1에서 20이니까 이제 걷거나 뛰거나 해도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운동에 관심 있으신 분은 코치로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현재 hiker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hiker는 jogger 기능이고 성인 남성의 기준으로 약간 빠른 걸음으로 해서 뛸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Amazy도 구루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여기서 신발을 uncommon 이런 식으로 맞춰놓고 레벨도 올려놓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내가 얼마만큼 채굴되는지 그리고 stat을 찍었을 때 채굴되는 양이 어떻게 바뀌는지 이런 걸 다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백서가 있는데 백서도 굉장히 잘 적어놨어요. 굉장히 잘 적어놨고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한번 읽어보면은 무슨 내용인지 알 것 같다 이런 생각들이 좀 있습니다. 생각보다 비주얼적으로는 잘 뽑혀 있어가지고 너무 괜찮고, 그리고 Amazy 같은 경우는 대단했던 게 다오메이커에 상장이 돼 있습니다. 다오메이커에서 IDO를 진행을 해가지고 거의 초창기에 플러스 2300% 정도 됐던 상승률을 보여줬던 그런 거고요. 이때가 한창 스테픈이 흥했었고 M2E 프로젝트들이 이제 후발주자로 되게 많이 나왔던 시점이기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300%의 수익률을 보여줬다는 건 hype이 많았던 그런 프로젝트고, 그렇기 때문에 이 다오메이커에서 Amazy를 진행했던 사람들은 이제 다 수익을 봤던 거죠. 그리고 NFT도 100달러에 페이를 했었는데 그것도 이제 돈을 많이 사람들이 회수를 했고요. 다오메이커에서도 보면은 Amazy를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3달 정도 됐기 때문에 많이 진행을 됐고 여기 있는 것들은 거의 다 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한국 쪽으로 굉장히 많은 시스템으로 접근을 하고 있고 한국에도 굉장히 좀 홍보를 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코인 가격을 보게 되면은 아까 앞에서도 살짝 보긴 했는데 현재 가격이 0.21달러입니다. 여기 보시면 market cap이 325만 불인데 가격 차트만 보게 되면은 이게 끝없이 하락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런 하락을 방어를 하기 위해서 Amazy에서 burning plan을 내놨습니다. 텔레그램에 이제 공지되어 있는 걸 보면은 AZY 토큰과 AMT 토큰을 burn을 했고요. AZY 같은 경우는 거버넌스 코인이고 AMT는 저희가 뛰어서 채굴하는 무한 발행되는 그런 코인이고, 이 두 가지 코인을 소각을 해서 총 520만 달러를 소각을 한 겁니다. 근데 이 AMT 코인의 total market cap이 325만 불이에요. 그러니까 이 AMT 토큰의 1.5배 되는 양의 코인을 소각을 했다는 거죠. Amazy 쪽에서 채굴되는 코인을 좀 살리려고 한다라는 그런 액션을 하고 있고, 이게 첫 번째 burn 소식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좀 더 소각이 될 것 같고 이 정도 금액을 어느 정도 방어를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신발들을 자산가치로 매겨보고 이거를 현재 ROI를 얼마가 나올지를 이제 계산을 해본 건데요. 현재 BNB 가격이 270달러, 그리고 AMT는 아까 0.21달러 이렇게 나왔고 uncommon hiker 하나, 그리고 common 신발 9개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total 3.25 BNB 들어가고요. 하루 채굴량이 150개입니다. 어제 채굴한 양인데 156개를 채굴했죠. 레벨이 15 정도, 17 정도 됐을 때 140개를 채굴했는데 현재 156개 정도 채굴하고요. 30렙이 만렙인 것 같은데 그 정도 되면 한 160개 정도로 계속 유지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150개 정도로 잡았습니다. 150개를 채굴한다고 했을 때 현재 하루에 채굴되는 게 31달러고 BNB 투자 가치가 877달러인데 ROI가 27일, 생각보다 준수한 수준의 ROI가 나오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또 코인 가격을 보면서 생각이 되는 거는 이게 또 신규 유입이 없어서 가격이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걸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트위터를 보게 되면은 가장 최근에 유입된 양을 수치화해서 보여주게 됐는데 베트남, 그리고 터키, 러시아 순으로 비중이 치중되어 있습니다. 거의 70% 정도 되고요. 베트남이 51%, 터키가 11%, 러시아가 10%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고요. 제 생각에는 베트남이 유입이 많이 된 거는 동남아 쪽에서 이제 스콜라십을 활성화시키지 않았나? 라는 거를 생각을 하고 있고, 베트남에서 이렇게 신발을 다 사가지고 할 것 같진 않고 렌탈을 통해서 베트남 사람들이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고, 터키 같은 경우도 환율이 무너졌기 때문에 자국 화폐보다는 코인 쪽으로 좀 더 많이 바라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러시아는 Amazy 프로젝트가 러시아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당연히 좀 유입이 있을 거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규 유입도 이제 어느 정도 스콜라십 개념과 맞물려서 동남아 쪽으로 확장을 하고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추측이고요. 앞에서 이제 이 마켓플레이스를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Amazy 같은 경우는 로그인하는 구글 계정과 NFT가 있는 월렛 계정이 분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구글 계정에 한번 월렛을 매핑을 해서 내가 갖고 있는 NFT 정보를 동기화를 해줘야 되고, 월렛이 없어도 구글 계정으로만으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콜라십이 가능한 거고요. 현재 M2E 나와 있는 것 중에 이렇게 lending이 가능한 프로젝트가 없습니다. Amazy 같은 경우는 그런 시장을 되게 빨리 캐치를 해서 진입을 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 길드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셨을 것 같은데 Amazy 측이랑 해서 신발을 렌탈을 하고 있습니다. 한 명 뽑아서 진행을 했고 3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한 분이 당첨이 되셨어요. 까치집이란 분이 당첨이 되셨는데 6일간 양이 850개 코인을 채굴했고요. lending 할 때 코인의 30%를 지급할 예정이라고 사전에 고지를 했기 때문에 그 850개 중에 30%인 250개를 렌탈 하시는 분에게 지급을 해드렸습니다. 6일 동안 채굴한 금액의 합계가 56달러고요. 현재 가치로 8만원 정도 나옵니다. 렌탈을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보통 이렇게 NFT를 가지고 채굴하는 현상 같은 경우는 내가 NFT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그 투자금을 회수하기 위한 ROI가 있어야 되고, 이 ROI를 충족할 때까지는 맨날 불안에 떨면서 하는 건데, 렌탈을 하게 되면은 NFT를 사지 않아도 되고 수익은 낮아지지만 무위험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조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총 6일 동안 채굴되는 거 850개 중에 250개를 가져갔지만 투자금이 빵원이고, 투자금은 빵원이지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렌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Amazy 코인이 이렇게 많이 빠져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걸 보고 진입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진입 시점 같은 경우는 사실 코인도 계속 빠지고 장도 빠지고 있어요. 내가 생각했을 때는 굳이 지금 진입할까? 아니면은 지금 이 바닥일까? 라는 거는 모르겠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전에 엑시 인피니티에서 렌탈을 통해서 P2E가 부흥이 시작이 됐어요. 그거는 이제 동남아 쪽 유입이 시작되면서 그런 게 진행이 됐었던 것 같고, 마찬가지로 그 사례를 비춰봤을 때 만약에 내가 렌탈의 개념으로 아마지를 바라보게 된다면은 지금도 괜찮지 않나, 신발을 빌려서 뛰겠다는 사람들은 지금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신발을 사서 렌탈을 해줄 사람들은 고민을 하고 바닥을 다져가는 걸 보게 됐을 때 진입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저희가 Amazy 측과 콜라보해서 렌탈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생각보다 관심도 많이 가져주고 계시고 이벤트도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도 분석을 해봤는데 굉장히 좀 하이프이 높아요. 디스코드도 가서 보면은 멤버 카운트가 21만이고 트위터도 팔로워가 20만입니다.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져서 Amazy 쪽을 보고 있는 게 맞는 것 같고, 동남아 쪽에서도 점점 진출하지 않을까. 그리고 M2E에서는 이렇게 lending이 되는 플랫폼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리고 글로벌적으로도 이렇게 lending이 나와 있는 플랫폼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M2E가 흥하고 렌탈이 활성화된다면은 굉장히 큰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Amazy 프로젝트 분석을 한번 해봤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프로젝트를 공부를 해보시고, 관심 없으신 분들은 아, 이런 프로젝트가 있다, 나중에 혹시라도 찾아보게 된다면은 이런 게 있었다 하고 알아둘 정도의 책갈피 정도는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Amazy 프로젝트 분석을 마치겠습니다.